야단법석의 성호입니다. <clears throat> 먼저 <clears throat> 방송하기에 <clears throat> 앞서 참회의 인사부터 드립니다. <clears throat> 같이 사는 대중들이 제가 <clears throat> 감기를 옮은 이후로 많은 분들이 지금 감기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참 제가 그분들한테 감기를 옮긴
오늘 날씨는 확실히 좋은 날이에요.
<clears throat> 죄인이 아닌가 죄책감을 느낍니다. <clears throat> 이 <clears throat> 감기라는 것은 제 의지와 상관없이 경우에 따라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사회에서도 그 어떤 나쁜 이념들, 국가를 분열시키고 사회를 <clears throat>
잠시 후 시속 30km 단속 구간입니다.
분열시키고 가정을 분열시키고 하는 이런 <clears throat> 바이러스 암덩어리 같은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일들이 비일비재 하는데, 제가 이번에 감기를 걸려보니까 아, 내 의지에 상관없이, 내 의지에 상관없이 감기가 오는 거구나.
그런 생각을 <clears throat> 해봤습니다. 서로가 조심해야 되겠고, <clears throat> 걸렸을 경우에는 치료를 빼라고 그래, 빼라고. 이놈 빼라고. 이 차를 빼라고 그래요. 나한테 빼라고 하면 어떻게 하니? 상대방이 반대편에 불법 주정차에 있는 차를 빼들어가야지. 바보 아닌가?
약 200m 앞 시속 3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clears throat> 왜 이렇게 이게 다 이게 <clears throat> 예? 도로를 개판 5분 전으로 만들고 있네. 이게 다 낭비라, 낭비. 행정, 국가 예산 낭비. 포장해 놓고 또 뜯어내고 다시, 응? 하고. 예. 벌써 감기가 걸린 지가 10여일이 지났는데 <coughs> 콧물 감기 이런 것은 많이 잦아들었지만 <clears throat> 저 밑에서 밭은 기침이 그건 아직 안 나선 것 같습니다. 제가 접촉했던 많은 분들이 감기에 걸렸어요. 후발주자로. 남 탓이 아니라 제 탓입니다. 제 탓이면 참의를 해야 돼요. 참의.
반성을 하고, 예? 반성합니다. 그리고 참회합니다. <clears throat> 참회가 없으면 <clears throat> 또다시 악습이 되풀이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잘못했을 때는 스스로가 잘못했을 때 참회하고, 또 내가 잘못을 안 했더라도 대중적으로 다른 사람이 한 행위까지도 같이 참여하는 게 진정한 <clears throat> 대승불교. 소승불교는 나만 <clears throat> 수행해서 아라한이 되면 되거든요. 나만 <clears throat> 열심히, 남이야 되든 말든. <clears throat> 근데 대승불교권에서는 같이 가야 돼. 큰 배를 1인용 배가 아니라 혼자만 건너가는 게 아니라 저 강을 같이 더불어 가는 것이 이 대승불교권이거든. 대승불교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현대사회에서는 지극히 대승 <clears throat> 불교와 소승불교가 두 개 다 필요합니다. 그래야만 이 <clears throat> 현대 치유할 수 있는 그 법이 생기는 거거든요. 현대병을 <clears throat> 현대 국가에서는 대승과 소승, 나 혼자 이기적인 거와 이타적인 것을 같이 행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게 대승불교와 소승불교가 <clears throat> 장단점이 있지만 우리가 적절하게 그때그때 <clears throat> 상황이나 형편에 따라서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듯이 사바세계에는 항상 시비 옳고 그르고 <clears throat> 선악, 착하고 악하고, 그 다음에 기쁘고 슬프고 시비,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길고 짧고 이런 분별이 있어요. 사바세계는. 그걸 그때그때 <clears throat> 잘 처방해야 돼. 약도 마찬가지고 수술도 마찬가지고 사회적인 어떤 정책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멀리 내다보고 가까이 또 보고 이런 것을 시의적절하게 지혜롭게 그걸 써야 되지. 예? <clears throat> 현재 <clears throat> 이 상황을 무시하고 미래만 꿈에만 머물러도 안 되고, 응?
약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사바세계는 복잡다기하고 <clears throat> 끝이 없다고 그랬어요. 중생계는. 응? 탐진치 삼독심으로, 어? 탐욕, 성냄, 어리석음, 이 세 가지가 독과 같다고, 세 가지 삼독이라고 하는 삼독심. 그 마음을 <clears throat> 버리지 않으면 도저히 <clears throat> 중생계에서 헤맨다. 이 우리가 그 중생계 이 살아있는 사바세계가 끝나면은 삼독심이 다 필요 없잖아요. 저승에 가는데 <clears throat> 무슨 욕심이 있겠어요. 살아있을 때 욕심이지. 저승에 가려면은 <clears throat> 사제 욕심 사대가 다 사라져버리고 신령스러운 이 <clears throat> 마음만 두둥실, 네? 떠다니는데 이놈의 마음이라는 것이 뭐냐. 마음에는 생로병사가 없고 남녀노소가 따로 없잖아요. 네? 마음은 죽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살아있는 것도 아니고 신령스러운 거라고 그래. 이놈의 늙지도 않고, 어? 육체가 늙고 남녀 구분이 몸뚱아리가 있는 것이지, 마음자리에는 본시, 어? 남녀 구분이라든가, 어? 생사라든가 이것이 없는 겁니다. 응? 그래서 색불이공 공불이색 색즉시공 공즉시색 불생불멸이라고 하잖아요. <clears throat> 이 마음이라는 마음이라는 놈은 태어나지도 않고 죽지도 않아요. 육신이 타고, 육신이 사리로 변하고 그러는 거지. 이 마음이라는 놈은 이미 물질계를, 내 몸뚱아리를 자유스럽게 들락날락 하는 거예요. 아공, 법공, 응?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이게 다 <clears throat> 공한 거를 우리가 관하고 깨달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라고 하는 것도 실체가 없는 거예요. 실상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속아서 나라거나 너라든가, 예? 예, 분별심을 내는 거거든. 예.
나니 너니, 어? 구분할 것이 없다 이겁니다. 그 경지로 가면은 옳고 그름, 응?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기쁘고 슬프고 이럴 것도 없고, 저 장천에 구만리를 나르는 붕처럼, 어? 장자, 응? 하여튼 우리는 동업중생입니다. 응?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응? 이 <clears throat> 운명을 타고났단 말이에요. 같은 땅 아래. 응? 근데 이상한 이념이 들어와가지고, 공산주의라는 이념이 들어와서 동족 300만을 찔러 죽이고 <clears throat> 죽창으로
약 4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찔러 죽이고 다 인민재판 돌로 때려 죽이고 사지를 잘라서 얼마나 많은 이 6.25 전쟁 때 이 빨갱이들이, 빨치산들이 악행을 저질렀습니까? 그래도 그네들은 참여하거나 반성을 한 적이 없어요. 호시탐탐 지금까지도 대한민국을 그냥, 어? 빨갱이 나라를 만들려고, 어? 계속 종북 주사파들이 설쳐대도 이 나라 주인인 국민은 남일처럼 어? 하다 보니까 이놈들이 이제는 지들 세상이라 하고 마치 빨갱이 세력이 인민, 응? 공화국이 된 것처럼 막 국회, 응? 대법원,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응? 방송통신위원회, 민노총, 학교, 응? <clears throat> 전교조, 어? 민언련 할 것 없이 도대체 지들 세상을 만들었는데, 다행히 며칠 전에 조희대라는 이 대법원장이, 그 대법원장이 국회에, 어? 전폭적인 찬성으로 <clears throat> 청문회가 통과돼 가지고 대법원장에 취임했습니다. 이제 정말 법원이 법대로 양심에 따라 이 재판이 진행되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 조희대 대법원장께서 조만간 법원 인사, 영장 전담 판사 이런 것을 <coughs> 싸그리 <coughs> 정말 이념에 물들지 않은 자유 대한민국 헌법을 지키는 그런 판사로 <coughs> 법원을 정상화시키리라고 <coughs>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제 <coughs> 드디어 법원이고 <coughs> 검찰이고 이런 기관이 정상화 하나씩 늦은 감이 있지만 지금이라도 사법부만이라도 이렇게 <coughs> 정상화가 된다면 지난 4.15 김일성 생일날 2020년 문재인 최연소 난파간첩 삶은 소대가리 USB를 북한에 넘겨준 이 간첩 정권, <clears throat> 주사파 정권에 의해서 김일성 생일날 4월 15일 선거, 국회의원 선거, 이 완전한 이 부정선거였음이 천하에 다 머지않아 드러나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 <clears throat> 그 삼각지에서 오후 1시에 1400여 명의 애국 진영을 대표한 인사들이 <clears throat> 4.15 부정선거, 문재인 정권에 의해서 자행된 이 부정선거에 대한 수사를 촉구하는 윤 대통령의 하루빨리 이 4.15 부정선거 수사 없이는 내년 <clears throat> 4월 10일 국회의원 선거는 하나마나 이 부정선거로서 또 제2의 <clears throat> 완벽한 그때는 이제 그 종북 주사파에 의해서 대한민국이 장악되어진다. 그리고 지금 벌써 조중동, 김무성이 이런 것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을 한다, 뭐한다, 김무성이가 뭐 부산에 어디에 출마를 한다, 마나 하는데, 이런 것들 반국가 세력의 작태 우리 국민들이 용서해서는 안 됩니다.
두 번 다시 여의도 정치 건달들 뿌리 박힌 수십 년 동안 뿌리 박힌 여의도 정치 건달들은 싸그리 이번 기회에 척결을 해서 두 번 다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킨, 헌법을 파괴시킨 이런 일이 <clears throat> 사라지고 국가가 정상화되어 필경영에는 남북 통일이 되는 길로 우리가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감기 때문에 지금 몸이 엉망진창으로 고통스러운 상태지만 <clears throat> 그렇다고 해서 탑골공원 원각사 노인 무료 급식소 밥퍼스님으로 일을 해야지 <clears throat> 감기 핑계대고 쉴 수는 없습니다. 예, 지금도 밥풀어 나갑니다. 밥푸는 순간만큼은 감기고 몸살이고 뭐고 싹 사라진 것 같습니다. 바푸는 <clears throat> 자원봉사자들, 할아버지 할머니들께 밥 잡수러 오는 노인분들에게 이 감기가 <clears throat> 옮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지금 마스크도 쓰고 가고 있습니다. 이게 꼭 막 광화문에 가서 연설만 한다고 호국이 아니더라고요. 방패 들고 바푸는 것도 큰 애국이, 우리 주변에 정말 사소한 일 같지만 애국, 휴지 하나 담배꽁초 하나 주는 것도 다 애국이고 호국입니다. 우리 애국진영에서 토요일마다 <clears throat> 광화문에서 집회를 하고, 또 제가 채널A 앞에서 지금 9번째 <clears throat> 그동안 호국불교 야단법회를 봉행했는데, 담배꽁초 하나, 휴지 조각 하나 우리 집회 끝나면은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걸 본받아서 그런지 과거에 민노총이나 이 집회하면요, 쓰레기가 막 몇 톤씩 <coughs> 화염병, 쇠파이프 이런 게 난무했는데 <clears throat> 요즘은 경북 주사파들도 <clears throat> 쇠파이프나 화염병이 사라지고 <clears throat> 집회 시 데모 문화가 원칙대로 하니까 민노총 전교조 이런 집회, 좌빨들이 하는 집회는, 남빨들이 행하는 집회는 이제 기가 다 빠져버렸어요. 예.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 애국진영에서 나라를 사랑하는 의미이기 때문에 수십만 명이 광화문에 모여서 집회를 해도 담배꽁초 하나 없어요. 원래 담배도 안 피지만, 예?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아주 일사불란하게 깨끗이 다 차려입고 하나의 그 애국 시위 문화가 정착이 됨으로써 좌빨들이 이제 설 곳을 잃어버린 겁니다. 설 곳을. 전국 방방곡곡에서 삼천리공도 방방곡곡에서 토요일마다, 에? 우리 태극기와 성조기를 들고 광화문으로 몰려들어 가지고 정착이 되니까 좌빨들이 남빨들이 완전히 주눅이 들고 이제 기에 질려서 좌빨들은 남빨들은 행색도 옷 입은 것도 아주 초라하고 생긴 것도 정상적으로 생긴 사람들이 별로 없더라고. 우리 애국진영 태극기 성조기 들고 나오는 할아버지 할머니들은요, 그냥 어디다 내놔도 다 반듯반듯하고 귀티가 절로 납니다. 해인선배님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예, 민족중흥님 반가워요. 댓글 성진택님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저 때문에 감기가 옮아서 고통받는 주변 분들께 참여의 인사를 올립니다. <clears throat> 예, 이경환님 반갑습니다. 예, 우리가 항상 이 사회는 나 혼자 살아가는 세상이 아니고 주변과 이웃과 이 다 연결돼서 살아나고 흘러가거든요. 이제 우리 대한민국이 우리 가정처럼 이렇게 하나 푸근한 가정이 되도록 <clears throat> 예, 따뜻한 마음으로 우리가 행복한 가정, 부처님 품 안, 응? 그런 구호도 있듯이 여러분들 이 모두가 다 내가 모시는 섬기는 부처님이다, 이런 마음으로 저는 <clears throat> 기도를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동업중생이죠. 예. <clears throat> 이경화님 반갑습니다. 목적지가 다 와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제 방송 할 때 꼭 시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 예, 이경화님, 민족중흥님, 해인선배님 반가워요. 예. <clears throat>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